피카츄 라이트 빨리 꼬부기 버터플라이 야도란 피카츄 똑같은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아자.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울다가 서로 만나기까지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피카피카 후랄랄라 내가 원하는 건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맹세해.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추억 기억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나 꿈을 위해 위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밝은 세상, 아, 따뜻한 세상, 밝은 세상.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모두 꿈을 위해. 피카츄 피카츄..